네, 안녕하십니까. 달려라병원의 박재범 원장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케이스는 회전근개 파열 rotator cuff tear입니다. 중간 이상의 크기로 흔히 말하는 대파열 정도 되겠습니다. 먼저 엑스레이를 보시면 어, 어깨 관절은 괜찮지만 위쪽에 음, acromion 위쪽 아래쪽으로 spur가 많이 있고요. Spur가 힘줄을 누르는 방향으로 꽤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은 acromion과 humerus 사이에 간격도 좀 좁아진 듯한 느낌을 보이고 있습니다. 엠알아이를 보시면 어깨 관절이 보이고 있고 위쪽에 acromion이 보이고 있는데 사이에 cuff가 별로 남아있지 않습니다. 앞쪽에서부터 위쪽으로 가면 음, supraspinatus가 극상근이 거의 joint line까지 retraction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뒤쪽에는 cuff가 좀 남아있어서 아마도 안쪽으로 많이 retraction 되어 있긴 하지만 또 앞뒤로 넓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Sagittal 이미지를 보면 네, 어느 정도 그러한 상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 중에서 이 부분만 이제 파열이 되어서 humerus head가 드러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엠알아이만 보면 흔히 말하는 U shape일 것 같습니다. 자, 관절 내시경 사진인데요. 먼저 posterior portal로 scope를 넣고 anterior portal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anterior portal은 smooth clear cannula로 만들어서 수술을 합니다. Smooth cannula로 portal을 유지하면서 넣었다 뺐다 하면서 포탈을 유지를 하고 그 사이로 instrument를 넣어서 수술을 하는데 biceps가 부분 파열되어 있기 때문에 biceps tenotomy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Tenotomy는 가능하면 biceps origin 부분에서 쳐서 어느 정도 remnant를 남기지 않도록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인터벌 쪽에 지저분한 조직을 어느 정도 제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음, scope을 subacromial space로 옮겼습니다. Lateral portal은 spur의 anterior margin 정도를 생각해서 만들어주는데요. 술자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겠습니다.
Posterior portal로 보면은 acromion 아래쪽에 씨에이 ligament의 손상된 부분을 확인할 수 있고 씨에이 ligament가 ruffle ruffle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vapor로 soft tissue를 제거를 해서 뼈를 노출시킵니다. 아까 엑스레이에서 봤던 그런 모양을 유추 생각을 하면서 뼈를 노출시키는데요. 어느 정도 spur를 제거를 할 것을 이 과정에서 계획을 하게 됩니다. 뼈 쪽으로는 안전하기 때문에 vapor로 너무 무서워하지 않고 제거를 하면 되겠습니다. 뼈를 다 노출시킨 후에는 전체적인 spur의 모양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spur의 모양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요. 이제 이렇게 medial 뿐만 아니라 lateral 또는 posterior margin까지 spur를 확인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저는 anterior acromioplasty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anterior acromioplasty를 할 때 기준으로 삼는 것은 이렇게 이제 정상적인 acromion과 spur로 생긴 acromion이 이렇게 구분이 되는 부분을 확인을 해야 합니다. 아마도 이 정도 이렇게 레벨에서 spur를 앞쪽에 있는 spur를 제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에 있는 spur를 제거할 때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round bur를 이용해서 제거를 합니다. 이 부분을 제거할 때 혈관을 쉽게 만나기 때문에 피가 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적절한 지혈을 통해서 시야를 확보를 하면서 수술을 하는 것이 좋겠고, bur를 할 때에는 suction을 살짝살짝 열면서 수술을 해야 하는데 경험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앞쪽에 있는 spur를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봐서는 한 칠, 팔 밀리미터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피가 나고 있습니다. 네. 정상적으로 남아있는 이렇게 뼈가 있고 그 레벨에 맞추어서 어느 정도 spur가 제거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아래쪽, acromion의 아래쪽을 spur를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Round bur로 일부 제거를 하고 oval bur로 바꾸어서 나머지 부분을 제거를 합니다.
Procedure를 할 때마다 중간중간에 vapor를 이용해서 soft tissue를 제거를, 하, 제거를 해주어야 수술이 편합니다. 이때는 타워를 지금처럼 세 시나 아홉 시 방향으로 돌려서 할 때 조금 더 넓게 정확하게 볼 수가 있겠고, 어느 정도 제거를 할지가 항상 고민인데, 아, 지금처럼 세 시나 아홉 시 혹은 여섯 시로 타워를 내렸을 때 좀 평평하게 보이는, 지붕이 평평하게 보이는 정도로 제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에 spur를 제거하면서 생겼던 턱을 없앤다는 느낌으로 저는 아래쪽에 spur를 제거를 합니다. 어느 정도 됐으면 타워의 방향을 바꾸어서 아래쪽을 보면서 lateral portal 주변에 있는 bursa를 제거를 합니다. 아래쪽으로 컷을 한번 하고 또 acromion의 lateral border를 따라서 컷을 한 후에 shaver로 bursa 조직을 제거를 합니다. 이렇게 해야지만 어느 정도 수술을 할 때 공간을 확보를 할 수 있습니다. 이때 피가 조금씩 나지만 어, 심하게 나는 경우는 많지는 않습니다. shaver로 제거를 하고 후에 vapor로 지혈을 합니다. vapor로 이러한 티슈들을 모두 다 제거를 하려고 하면 어, 의외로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muscle 조직이 더 상할 수도 있습니다. 네. 어, 마지막 지혈을 하고요. Lateral portal은 처음에는 clear smooth cannula를 이용했다면 어느 정도 cuff repair를 할 때에는 thread가 있는 굵은 cannula가 필요하기 때문에 cannula를 바꿔줍니다. Scope을 lateral로 바꿨습니다. Cuff tear의 모양을 잘 확인할 수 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정도 U shape으로 확인이 됩니다. 여기서 이 바깥쪽 layer와 안쪽 layer가 구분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금 posterolateral portal을 적절한 위치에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posterolateral portal을 주로 working portal로 이용을 합니다. 뒤쪽에 있는 bursa를 조금 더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항상 루틴으로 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제거하지는 않고 적정량을 제거를 해서 시간을 save를 한, save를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 부분도 피가 좀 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지혈을 해서 시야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앞쪽에 있는 adhesion도 제거를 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아까 열었던 rotator interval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Coracoid process base 쪽을 release를 잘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지금처럼 사이즈가 cuff tear 사이즈가 큰 경우에는 release를 적절하게 해주어야 수술이 예쁜 모양으로 됩니다. Coracohumeral ligament가 있을 텐데요. 그 부분을 다 release 해줍니다. Coracoid base를 충분하게 봐준다라는 느낌으로 release를 하면 되겠습니다. 요 inner layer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어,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 경우는 물론 이제 어느 정도 repair를 다 할 때 고려를 하긴 하지만 너무 많이 당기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rotator cable이 이 inner layer인 경우가 많고 rotator cable은 footprint와 어느 정도 거리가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당기려 한다면 오히려 어, 과한 tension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Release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음, coracoid 주변과 음, cuff를 잘 박리를 하고 있고요. 이때에는 바깥쪽뿐만 아니라 안쪽으로 release를 잘 해야 하는데 어, 바깥쪽보다는 오히려 안쪽 release가 더 중요, 중요합니다. 음, 저 먼 쪽으로 coracoid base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cuff tear를 보고 있고요. 저 안쪽에 있는 것을 다 당겨서 repair를 한다고 치면 tension이 너무 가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는 tear에 대해서 repair를 할 때, 계획을 할 때 tendon to tendon, 즉 side to side repair를 반드시 포함시켜야 합니다. 음, bur를 이용해서 footprint 부분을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때 어느 정도 앵커를 몇 개 박을지 결정을 하게 됩니다. Biceps tenotomy한 부분이 일부 마진이 stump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bur를 이용해서 계속 footprint 부분을 다듬고 있습니다.
아, biceps groove까지는 앵커를 박아서 정리를 해서 앵커를 박고 봉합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너무 많이 뼈를 제거하지 않고 적절한 양을, 적당량을 제거를 합니다. 어느 정도 bone prep을 마쳤습니다. 이제 앵커를 박고 또 repair를 어떻게 할지 다시 한번 조금 살펴보고 있는데요. 보통은 저 안쪽에 있는 layer가 rotator cable이라고 본다면 안쪽에 있는 layer가 뒤쪽으로는 뼈에 footprint 가깝게 있지만 중간 쪽에는 footprint와 어느 정도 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쪽은 조금 많이 inner layer를 떠주고 가운데 부분이나 앞쪽은 살짝 어, 떨어지지만 않을 정도로만 뜬다라는 느낌으로 저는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앵커를 위한 포탈을 만들고 있습니다. 앵커는 먼저 뒤쪽부터 삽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앵커를 박을 때 팔을 adduction 또는 adduction, internal rotation 시켜서 앵커가 뼈와 직각으로 바뀔 수 있도록 합니다. 앵커를 삽입을 하고 그리고 팔 위치를 원래 위치대로 다시 바꾼 다음에 뒤쪽에 있는 실부터 빼서 shuttle relay로 봉합을 할 계획입니다. 저는 가능하면 lasso를 이용해서 shuttle relay를 하는데요. 네, 그렇게 하는 것이 어, inner layer에 대해서 수술을 정확하게 할 수가 있고 또 저는 개인적으로 시간도 더 줄일 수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layer도 다시 한번 정확하게 뜨고 지금은 바깥쪽에 있는 outer layer가 약간 부실하기 때문에 inner layer를 잘 봉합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Lasso를 쓸 때에는 뒤쪽에 있을 때에는 반시계 방향의 lasso를 이용을 하고 앞쪽에 있을 때에는 시계 방향의 lasso를 이용을 합니다. 물론 왼쪽 오른쪽 방향에 따라서 방향은 바뀌겠죠. 이 보면 outer layer가 좋지 않죠.
지금 tissue grasper는 anterior portal로 넣어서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Assist가 scope를 잡고 저는 뒤쪽과 앞쪽에 각각 lasso와 tissue grasper를 넣어서 적절한 모양으로 티슈를 뜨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tissue grasper를 posterolateral로 옮겨서 실을 빼서 shuttle relay를 하고 있습니다. 실이 두 개가 있는데 두 개를 모두 다 쓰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적절한 선에서 두 개가 필요한 경우에는 두 개를 쓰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하나만 써도 무방하겠습니다. 앞쪽에 앵커를 또 삽입을 할 계획입니다. 가운데 앵커를 하나 더 박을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고려해서 적절하게 앞쪽에 앵커를 삽입을 합니다. Biceps groove나 groove 바로 뒤쪽에 되겠습니다. 앵커를 넣고 있습니다. 앵커를 넣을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adduction 하고 이런 이 경우에는 약간 internal rotation 하면 되겠습니다. 앵커를 삽입을 하고 다시 팔 위치를 원래대로 한 후에 둘 중에 실을 하나를 선택을 해서 앞쪽에 있는 실을 빼둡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tissue grasper를 posterolateral로 넣어서 tissue를 handling을 하고 anterior portal로 lasso를 넣어서 tissue를 떠줍니다. 앞쪽에는 보면 통상적으로 layer가 둘로 갈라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별로 신경 쓰지 않고 하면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앞쪽의 경우에 스콜피온 같은 도구를 써서 수술을 해도 크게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tendon to tendon을 또 repair를 할 것이기 때문에 티슈를 뜰 때 너무 두껍게 떠서는 안 됩니다. 특히 앞쪽과 뒤쪽은 어느 정도 떠, 떠도 되겠지만 센터 쪽으로 올수록 너무 많은 두께로 뜨게 되면 어, 안 됩니다. 앵커를 하나 더 삽입을 합니다.
Posterolateral portal로 grasp를 넣어서 티슈를 잡고 실을 뺍니다. 센터로 갈수록 지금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앞쪽으로 들어갈 때에는 시계 방향의 lasso를 사용을 하는데, 센터로 갈수록 각도가 더 큰 lasso를 사용을 해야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림바텍에서 나온 lasso를 조금 더 굽혀서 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가운데 부분도 앞쪽에서 한번, 뒤쪽에서 한번 이렇게 뜨고 있습니다. 음, 어느 정도 피가 좀 나지만 그래도 수술은 할만합니다. 예, 안쪽에 있는 layer까지 같이 떴습니다. Shuttle relay를 한 후의 모습이고요. 지금 tendon to tendon repair를 하기 위해서 앞쪽에서 lasso를 넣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앞쪽에서 lasso를 넣을 때는 시계 방향. 저는 H bond를 사용을 해서 tendon to tendon을 repair를 합니다. 아까 앵커를 받고 나서 뺀 실을 이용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되면 어떤 실인지 구분이 잘 안되기 때문에 tendon to tendon은 항상 H bond를 이용을 합니다. 뒤쪽에서 넣을 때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반시계 방향의 lasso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Tear의 가장 안쪽 마진에 있는 부분부터 차근차근 tendon to tendon repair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repair를 실을 뜬 후에 하나씩 하나씩 repair를 하지 않고 다 뜬 후에 한꺼번에 repair를 합니다. 자, posterolateral로 실을 뺐고 거기서 shuttle relay를 H bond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뒤쪽에서 원래 이 정도에서는 outer layer만 tendon tendon을 repair를 해도 되는데 티슈가 좋지 않아서, outer layer가 좋지 않아서 inner layer도 이 경우에는 같이 살짝 떴습니다. 두 개째 실을 통과를 시켰습니다. 이제 tie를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에스엠씨 tie를 하는데요. 이것저것 해보니까 에스엠씨 tie가 knot의 사이즈가 가장 적어서 모양이 가장 좋게 나오고 cuff를 누를 때에도 좋은 모양으로 누를 수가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에스엠씨 knot를 선택을 합니다. 에스엠씨 후에는 두 개 내지 세 개 정도 half hitch를 더 만들어 주는데요. 쓰지 않은 실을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맨 뒤에 쪽 실을 잡아서 tie를 하고 있습니다. Tie를 할 때에는 매듭의 위치를 어디에 둘 것인지 또한 술자가 결정을 해야 하는데, 보통 sliding knot인 경우에는 post가 되는 실의 위치가 매듭이 생긴 위치입니다. 나중에 lateral anchor를 삽입을 해서 suture bridge를 할 때 모양을 예상을 하면서 knot의 위치를 정하면 되겠습니다. 앞뒤에 tie를 했습니다. 가운데 부분은 tie를 하려 했는데 먼저 tendon tendon을 하고 side side repair를 한 후에 tie를 하, 할 계획입니다. H bond는 fiber wire에 비해서 약하기 때문에 너무 강하게 하면 끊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힘으로 tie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H bond는 지금처럼 끊어버리기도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모양을 더 이쁘게 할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면 lateral suture bridge를 할 때 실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Side side tie를 먼저 할 경우에는 먼저 해놓고 실을 통과시킬 경우에는 정확한 모양의 정확한 위치에 실을 통과시키기가 어렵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실을 다 떠놓고 tie를 한꺼번에 합니다.
아까 남아있던 실 마저 tie를 하고 있습니다. 어느 위치에 매듭을 만들지 결정을 한 후에 에스엠씨 tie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뒤에 쪽에 매듭이 생기죠. 뒤에 쪽에 있는 실을 post로 썼기 때문입니다. 실을 빼두고 footprint가 약간은 덮이지 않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Scope을 posterolateral로 옮겼습니다. 음. Footprint 두 개로 suture bridge를 하고 있습니다. 딱딱한 cannula를 쓰고 있기 때문에 어떤 모양으로 어떻게 footprint의 한 후의 모양이 어떻게 될지를 미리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Tear의 앞뒤 마진쯤에서 lateral anchor를 삽입을 합니다. 앵커를 삽입을 하고 있습니다. Footprint는 이 상황에서 실을 살짝 느슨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 저는 이 과정을 거치는데 느슨하게 해서 tissue를 reduction을 하고 실을 당겨서 고정을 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모양이 더 예뻐지겠죠. 네. 음. 두 번째 footprint를 넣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두 번째 footprint를 삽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경우에는 모양이 좋기 때문에 실을 빼지 않고 바로 실을 당겨서 고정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커팅을 하고 portal을 scope을 lateral로 옮겨서 수술한 부분을 다 보고 있습니다. 보면 예쁜 모양으로 footprint가 잘 커버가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네, 아주 모양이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상입니다.